안녕하세요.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영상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에는 고등학교 이 학년에서 배우게 될 교과서의 대단원 이름을 적어 놓았어요. 어, 단원 이름은 출판사별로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저희 교과서는 일 학기 때 수학 일 교과서, 이 학기 때 수학 이 교과서를 배우죠. 각 교과서마다 세 개의 단원씩 있고요. 전체 여섯 개의 단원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어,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 배웠던 내용의, 그러니까 수학 내용이랑 고등학교 이, 삼 학년 내용이 다르다는 거 알고 있으신가요? 어, 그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다음 화면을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어, 뭐가 가득 적혀 있죠? 중학교 일 학년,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 역시 교과서에 있는 대단원 이름을 다 적어 놓았어요. 각 단원이 여섯 개씩 있네요. 이것도 출판사별로 조금씩 이름은 달라요. 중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단원 이름을 적은 것은 이 사 년치가 거의 한 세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작년에 여러분이 배웠던, 어, 단원 여섯 개를 한번 볼까요? 다항식, 방정식과 부등식, 도형의 방정식, 집합과 명제, 함수, 경우의 수. 전체 여섯 개의 단원인데 잘 기억나세요? 먼저 다항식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 다항식이 뭐죠? 어떤 걸 다항식이라고 하나요? 사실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는 다항식이 뭔지 배우지는 않고요. 다항식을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는 사칙연산에 대해 배웠어요. 그럼 다항식은 언제 배우냐면은 과거로 넘어가면 쭉 내려가서 중학교 일 학년 문자화식에서 배웠습니다. 어, 육 학년 때까지는 배우지 않다가 중, 중학교 일 학년에 올라와서 X가 나오고 Y가 나오고 등식이 나오고 방정식, 항등식, 다항식 이런 것들을 배웠어요. 그게 바로 중일이었는데 그게 쭉 연결돼서 고일까지 올라오는 겁니다. 자, 이 사 년치의 공통 특징이 뭐냐면, 어, 우리나라 교육과정, 수학 교육과정에서 아이들이 꼭 배워야 될 내용들을 영역별로 나누어 놓았는데 중일부터 고일까지는 다섯 개의 영역으로 나누어 놓았어요. 그리고 이름이 다 똑같습니다. 초등학교 육 년치랑 고등학교 이, 삼 학년의 수학은 조금 영역들의 이름이 다른데 요 사 년치는 이름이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묶어서 적어보았고요. 한번 지금부터 같이 볼게요. 자, 영역 이름이 뭐냐면 처음에 문자와 식이 있어요. 천천히 적어볼게요. 그리고 기하가 있고요. 그리고 수와 연산이 있고 함수가 있고요. 마지막에 확률과 통계가 있어요. 영역의 이름은 학생들은 낯설고 잘 알 필요도 없지만, 어, 뭐가 이렇게 크게 나눠져 있다, 다섯 개로 나눠져 있다는 것만, 어, 이번에 한번 보시면 되세요. 자, 이게 뭐냐면 음, 고등학교 일 학년의 일, 이 단원인 이 다항식과 방정식, 부등식을 합쳐서 문자식 영역이라고 해놓았어요. 자, 이거는 어디서 출발하냐면 중학교 일 학년 문자화식, 그 다음에 중학교 이 학년은, 어, 연립부등식과 일 차 방정식이기도 하면서 요 앞에 있는 요 부분 살짝 이렇게 합쳐서 이 출판사는 그렇게 나눠놨더라고요.
자, 이렇게 넘어가고 중삼 때 이 차 방정식을 지나서 고등학교 때 일, 이 단원을 배우면 기본적으로 고등학생이 심화하기 전에 알아야 될 방정식과 부등식을 여기서 다 완성한다고 보면 돼요. 자, 이게 문자식 영역이었고, 그 다음에 기하 영역을 한번 볼게요. 기하는 작년에 배웠던 원방 기억나세요? 원의 방정식과 직선의 방정식 배웠죠. 그리고 두 개를 연결해서 위치관계도 봤고요. 평면좌표로 넘어와서 어, 평행이동, 대칭이동 이런 것도 보았었어요. 그게 도형의 방정식인데 출발은 중학교 일 학년 여기로 갑니다. 기본 도형과 평면도형, 입체도형. 자, 이걸 배우고 나서 중학교 이 학년 때 도형의 성질 배웠고 도형의 닮음과 피타고라스 정리 배웠습니다. 그리고 중삼 때는 삼각비랑 원의 성질을 배웠고 그게 도형의 방정식으로 연결이 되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은 도형과 방정식이 절묘하게 연결된 새로운 단원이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삼 학년 공부하기 위한 기하의 밑바탕을 여기서 마스터한다고 보시면 됐어요. 기하 영역은 중일에서 출발해서 고일에 끝났고, 그다음 순서대로 보자면 고, 이제 수화연산이 남았죠. 중학교 일 학년의 수화연산 단원 출발해서 중이의 수화식의 일부, 그 다음에 중삼 때 실수와 그 계산 넘어가서 어울리지 않을 것 같지만 고일에는 집합과 명제까지 이게 수화연산 단원의 연결입니다. 수화연산 영역은 고일에 여기서 마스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함수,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본 함수가 있을 거예요. 자, 중학교 일 학년은 그래프와 비례관계부터 출발을 해서 배워서 중이 때 함수, 중삼 때 이 차 함수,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또다시 함수라는 이름으로 배워요. 작년에 배웠던 함수는 같은 이 차 함수기는 한데 이 차 방정식, 이 차 부등식을 이용을 해서 최대 최소값도 구하, 구하고 함수들끼리 뭐 역함수를 구한다던가 합성, 합성을 시킨다는 합성함수 이런 걸 배웠던 게 고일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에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함수는 고등학교 일 학년에 끝내놓는다는 거. 자, 마지막에 확률과 통계입니다. 확률과 통계 영역은 중일의 통계, 중이의 확률, 다시 한번 통계, 그 다음에 고일의 경우의 수로 이어지는데요. 작년에 여러분들이 순열조합이라고 배웠을 거예요. 그걸 기본으로 해서 이제 선택 과목, 어, 확률과 통계 과목을 배우는데 밑바탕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고등학교 이 학년 수업을 하려면 사실 여러분의 머릿속에 이 사 년치의 단원이 어, 잘 정리가 되어 있어야 아주 좋고요. 그게 아니라면 자기 스스로 어디가 부족한지를 한번 파악해 볼 수 있으면 가장 좋아요. 앞으로 선생님하고 수업을 할 때 어, 이거 왜 잘 모르겠어요 라고 싶으면 분명히 부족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럼 선생님한테 질문을 해주면 여러분께 도움을 주도록 할게요. 우리 같이 도와가면서 어, 이 학년 수업을 한번 시작하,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